얘만 봐. K가 1부터 J까지래. 펼쳐. 이거야. 느낌 잘 안 오잖아, J 때문에. 펼치자고. 그럼 얼마부터? 식이 이건데 K에다가 얼마 대입하래? 그래, 그럼 1부터야. 대입하면 1이잖아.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어디까지? J까지. 그럼 이게 2분의 J, J 플러스 1이잖아. 맞아? 1부터 N까지 K가 2분의 N, N 플러스 1이었잖아. 그럼 N이 뭘로만 바뀐 거야? J로만 바뀐 거지. 여기 10 들어가면 우리가 N 대신에 10 쓰잖아. 됐지? 그럼 요거야. 그럼 잘 봐. 요 안에 거 정리한 게 얘야. 다시 쓸게. 앞에 시그마 J는 1부터 N까지 2분의 J, J 플러스 1이야.
J를 J.
근데 얘는 시그마 옆에 있는 이 식은 무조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전개하라 그랬지. 전개해야 돼. 그러면 얘는 시그마 J가 1부터 N까지 2분의 J제곱 더하기 2분의 J야. 이게 다 전개한 거 아니야? 다 전개한 거잖아. 그럼 이제 해야지. 이제 잘 봐. 아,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지금. 그러면 따로따로 이제 계산 가능하지. 이제 플러스로 다 전개했으니까. 그러면 다시 쓸게. 시그마 J가 1부터 N까지 2분의 1 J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앞으로 빼도 되잖아. 그 다음에 더하기 이것도 마찬가지 2분의 J니까 시그마 J가 1부터 N까지 J라고 쓰고 2분의 1 앞으로 빼도 되잖아. 똑같잖아. 그러면은 봐봐. J, J제곱, K, K제곱 뭐가 다르냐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6분의 N, 왜냐면 여기잖아. N이 이거잖아. 끝에 거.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라고. 이거 헷갈리면 안 돼. 헷갈려야 정상이야. 근데 이런 거 안 했으니까 헷갈려야 정상이야. 안 헷갈릴 때까지 천천히 잘 보라고. 시간 투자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앞에 2분의 1 써줘야지. 당연히 2분의 1 이렇게 써줘야지. 더하기 또 이거 2분의 1 또 써줘야 돼. 2분의 1. 이건 6분의가 아니지 2분의 n, n 플러스 1이지. 이렇게 해주면 돼. 알겠지? 그런데 있잖아. 요거는 좀 그냥 외워두면 편한데 뭐 어차피 2분의 1, 2분의 1은 있잖아. 근데 얘가 k제곱이고 얘가 k잖냐. 근데 얘랑 얘는 덧셈으로 이렇게 있을 때 좀 잘 묶여. 왜냐면 봐봐. 2분의 1은 나중에 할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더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인데 어차피 통분해야 되잖아. 곱하기 3, 곱하기 3이야. 그럼 6으로 통분 되잖아.
n, n 플러스 1이 공통이거든? n, n 플러스 1로 묶어주면 남는 게 2n 플러스 1이 남고 플러스 3이 남아. 맞지? 그러면 여기가 2n 플러스 4잖아. 근데 2로 약분하면 이거 3 되고 2로 약분하면 n 플러스 2 되는 거 맞지? 그래서 3분의 n, n 플러스 1, 아이고, n 플러스 2 이렇게 묶여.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외울 필요는 없어. 외울 필요는 없어. 오케이. 마지막에 내가 외우라고 하겠지. 시험 보기 직전에. 하여간 이렇게 잘 묶여. 오케이. K제곱 더하기 k는 잘 묶인다. 알겠지? 근데 앞에 아까 둘 다 2분의 1 있었잖아. 여기다 2만 곱해주면 그게 2분의 1 한 거 아니야? 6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이게 답이지. 근데 안 묶어도 괜찮아. 왜? 야, 우리 계산해봐서 알잖아. 우리가 그걸 묶고 자빠졌냐? 아니지. 10 넣고 20 넣고 그냥 약분하고 계산해서 더하지. 우리가 그걸 묶고 있냐고. 우리 어차피 안 묶어. 됐지? 자, 두 번째 거. 요 안에 거부터 좀 해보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이거 L이야. 그래서 이렇게 쓸게. 이게 좀 헷갈리거든. 자, 그 다음에 k 플러스 2야. 그럼 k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l까지 k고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l까지 2야. 그러면 얘는 뭐라고 써야 돼? 요게 헷갈리면 펼쳐. 혼자 할 때 무조건 헷갈리면 펼쳐. 얘는 펼치면 이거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어디까지? L까지 더하라는 거 아니야. 그럼 첫 항 더하기 끝항 항의 개수 반절. 근데 L개잖아. 그래서 2분의 L, L 플러스 1이야. 그러니까 여기 원래 N 있던 거 외웠잖아. N 대신에 L 들어갔으니까 2분의 L, L 플러스 1 바로 그냥 쓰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 얘는 2가 몇 개? L개. 2, L개 이거야. 근데 우리가 어차피 이제 이걸 또 계산해야 되지 않냐? 이거 묶을까 말까? 묶지 말아야지. 왜냐면은 시그마 옆에 또 우리 무조건 전개할 거잖아. 어차피 전개할 건데 이거 왜 또 묶어? 또 계산할 거 생각하면 묶을 필요가 없어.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계산을 또 해주면은 앞에 뭐가 붙어 있냐면은 시그마 L이 1부터 10까지 요거 다 전개해줘. 그러면은 2분의 L제곱 더하기 2분의 L 그 다음에 더하기 2L인데 얘랑 얘랑 계산 되겠네. 그럼 2분의 5L 이렇게 되겠네. 2분의 L제곱 더하기 시그마 L은 1부터 10까지 이렇게 됐지? 그러면 요거 요렇게 바꿔주면 자, 2분의는 앞에 2분의 1로 빠지고 L이 1부터 10까지 L제곱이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근데 거기다 10 대입한 거잖아. 그럼 10 11, 21 이렇게. 됐지? 그 다음 더하기. 여기 2분의 5 있네. 2분의 5. 그 다음에 L이니까 요거 시그마 L이니까 2분의 10, 11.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우리 요거 385 나왔었고 요게 55 나왔었지. 그러면은 뭐 2분의 분모 똑같고 385 더하기 5 곱하기 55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답은 330. 됐지?